되게 인생에 걸린 시험을 본 적이 있는데 물리 과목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물리 과목을 어떻게 찍을까 고민하다가 공부를 한 중간 정도 해가지고 영 답이 아닌 것 같다 싶은 거 하나를 빼고 확률 2분의 1 내지 3분의 1로 찍자. 그러면 괜찮겠다 해서 그렇게 찍었는데 다 틀렸어요. 빵점 맞았어. 그냥 일렬로 찍는 게 최고입니다. 공부 안 했으면. 미포는 이속이 빠른 건 좋은데 케이틀린이 발이 왜 이렇게 빠르지? CS 다시 늘어났네. 죽을 것 같아서. 왜 갔냐고? 이게 대답해줘야겠죠? 원한을 사겠지? 이러면 안 되고 뭐라고 대답을 해야지 원한을 안 사고 정치각을 잡을 수 있을까요? 원한을 살 것 같은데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대답할 타이밍을 놓쳤어. 이게 항상 미팅할 때 문제죠? 여자가 말을 걸면은 타이밍, 내용보다도 타이밍이 더 중요한데 전혀 타이밍을 놓쳐버렸다. 미포도 여자 캐릭터라서 그런지 제가 살짝 긴장했나봐요. 궁 왜 못 살렸냐 이런 얘기가 엄청 많이 들어요. 그러면 항상 똑같은 대답하면 돼요. 전 준비된 대답이 있죠. 살려도 죽었어. 그거 한마디면 다 해결됩니다. 보통 살려도 죽는 경우가 태반이거든요. 다 해결이 돼요, 다. 항상 정치각은 미리 잡아놔야지 그때그때 임기응변으로 반응을 하려면 안 돼. 미리 답변, 모범 답안을 오지선다로 마련을 해놔야 돼. 제가 그랬죠. 정글 도모 끝나서 재미가 없었는데 알고 봤더니 제가 정글을 30분 동안 놀고 있었더라고. 당연히 게임이 끝나지. 이거를 게임을 살려봐야 될까요? 빨리 엔딩각을 잡아야 될까요? 그 카페베네 엔딩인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열린 결말이야 이런 게. 뚜껑 열린 결말 아시죠? 나이스! 지렸다. 지렸어. 연계 콤보. Quadra kill. 야, 오리가 한 방에 터트려버리는구나 게임을.